안녕하세요. 서정화의 지금고전 고등학교 한문입니다.
네, 이 글은 김부식의 삼국사기에 실린 평강공주와 온달 이야기입니다. 열전편에 있고요. 열전, 온달, 열전, 바보 온달이다 불리다라는 제목으로 보실 수 있는 내용입니다. 온달은 고구려 평강왕시 인야라. 용모, 용종, 룡종, 가소나 중심즉 수연이라. 가신빈하여 상걸식 이 양모한데 파삼페리로 왕래어 시정간하니 시인이 목지위 우온달이라. 평강왕 소여아 호제하여 왕희왈 여상제하여 괄아이하니 장필 부득위 사대부처요 당귀지 우온달이라 라고 하며 왕매언지라. 급여년 이팔하여 육하가어 상부 고씨하니 공주 대왈 대왕 상어에 여필위 온달지부라 하시더니 금하고로 개전원호이까 필부도 유불욕 시건 이언을 황지존호이까 고알 왕자 무희연이라 하니이다. 금대왕지명은 류의이니 첩 불감 지승이니이다 라고 하였다. 온달은 고구려 평강왕시 인야라. 온달은 사람 이름이죠. 그 바보 온달의 온달. 온달은 고구려 평강왕 때 그때의 사람이다. 용모가 용종, 용종 가소나 중심즉 수연이라. 용모가 그 얼굴과 그런 모습들이 용종은 그 노쇠하여서 행동이 완만하거나 느릿느릿하거나 또 추레한 모습, 그런 의미를 말합니다. 추레하여서 웃을만 했지만 중심, 이 가운데 중자는 이 사람 몸을 따지면 이것도 마음이거든요. 중심이라면 그냥 마음이라고, 속마음이라고 하면 돼요. 속마음은 즉 수연하였다. 아주 깨끗했다. 깨끗할 수. 원래는 이게 눈목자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눈동자가 아주 깨끗하게 맑은 그런 그 의미가 있는 글자인데 아주 맑디 맑다 뭐 그런 의미예요. 속마음은 아주 깨끗하고 맑았다.
가신빈하여 상걸식이 양모한데 집이 매우 가난하여서 항상 걸식하여서, 그러니까 음식을 구걸하여서 걸식하여서 그렇게 함으로써 어머니를 봉양하였는데 파산페리로 왕래어 시정간하니 이 깨뜨릴 파, 삼은 적삼 삼자잖아요. 그러니까 옷, 옷감, 옷을 말하는데 뭐 이렇게 찢어진 옷, 그렇게 말하면 되죠. 파삼은 찢어진 옷, 페리는 이거 못 쓰게 될 패자, 신발 리자. 역시 이것도 다 해진 그런 신발, 너덜너덜한 옷과 신발, 이제 그런 의미로 보면 되죠. 그러니까 너덜너덜한 옷과 해진 신발로 왕래하였다. 그 저자거리와 우물가 사이에서 왕래하였다. 사람들 가장 많은 곳이잖아요. 저자거리하고 우물가가. 이제 일종의 생활을 한 거죠. 그렇게. 시인이 목지위 우온달이라. 당시 사람들이 이 눈목자 지목하다, 그를 지목하면서 우온달이라고 하였다. 그러니까 어리석을 우자잖아요. 우리는 이거를 바보 온달로 계속 이렇게 이제 번역을 해왔던 이런 의미로 쓰였던 거죠. 이 어리석을 우자는 어리석다라는 뜻도 있지만 고지식하다, 우직하다, 이제 뭐 제가 할 길을 우직하게, 꿋꿋하게 가는 그런 모습의 사람, 이라는 의미가 어떻게 좀 더 강해요. 그리고 또 나라는 의미도 있어요. 겸칭으로서의 나, 겸양어로서의 나라는 의미도 있어요. 그 고전에 보면 우안 뭐 이러면서 이렇게 나의 생각에 이렇습니다. 뭐 이런 의미, 이런 그 문장들이 여러 보이거든요. 그래서 스스로에 대한 겸칭의 의미로도 이 어리석을 우자가 쓰이고 있어요. 그래서 이 우자는 그냥 우리가 바보 온달, 우 온달 했을 때 그 우를 한심한 멍텅구리, 뭐 좀 아무런 지혜도 없는 모자란 사람, 아무 생각 없이 사는 그런 사람의 의미는 결코 아니다 라는 걸 좀 볼 수가 있겠는데요. 보통 그런 의미로서의 어리석다라는 거로는 한자로 이제 어리석을 치자, 어두울 명자도 어리석다라는 의미가 있고, 목매, 무지 목매하다 할 때 몽자도 어리석을 몽자, 그리고 어두울 암, 이것도 어리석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 암군 하면은 연산군 같은 왕, 그 어리석고 포악한 그런 의미로서의 그 암군이라는 의미가 있고, 그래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바보, 바보스럽고 멍텅구리 이런 거에는 이 어리석을 우자는 잘 안 쓰는 용어예요. 게다가 또 그 유학자들 중에 호에도 어리석은 우자를 쓰는 사람들이 꽤 있어요. 정경세도 우복 정경세, 우복이라는 호가 있고요. 어리석을 우자가 들어가죠. 그리고 또 우천, 어리석을 우에 시냇물천, 우천 정칙이라는 분도 계시고 조선시대. 또 우담 정시한도 계시고, 이분들 다 조선 후기 사람들이고, 또 청나라 때 사람으로서 주기영이라는 사람이 자가 구우예요. 아홉 글자 쓰는 구우. 그리고 또 호로 우암이라는 호를 갖고 있는 사람도 있어요. 청나라 때. 여치평이라는 사람의 경우가 우암, 여치평. 이 경우도 이제 우자, 어리석은 우자를 쓰고 있어요. 그리고 또 왜 훈민정음에 이런 말 있잖아요. 어린 백성이 니르고저 홀빼이셔도 마참내 제 뜻을 실어펴지 못할 놈이 하니라. 뭐 이런 말이 있죠. 여기에 그 한문 원문이 우민으로 들어가요. 우민, 유소요건, 이, 종, 부득, 신, 기, 정자, 다이라. 뭐 이렇게 이런 그 문장인데, 우민의 그 우자도 어리석은 우자인데 고어로는 어린 백성 이렇게 말하잖아요. 이 경우에도 아주 그 모자란 사람, 이런 모자란 백성 이런 의미가 아니에요. 좀 우직하게 자기 갈 길 묵묵히 가는 어떤 그런 의미도 좀 더 강한 거예요. 다만 지식은 없겠죠. 이제 글을 못 배워, 백성들 대부분은 글을 못 배웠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보호를 해줘야 되는 대상으로서의 그런 그 우민이라는 뜻인 거예요. 어리석은 우자는 자기가 아주 고지식하고 우직하게 자기가 이렇게 가는 사람에게도 이 어리석은 우자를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그 고구려 백제 신라 시대 같은 그 고대에는 조선 사회와 비교할 수 없을 만큼의 훨씬 더 강력한 신분 사회였어요. 그러니까 고구려 평강왕이 그의 소문을 귀담아 듣고 기억한 인물이라면 온달은 아마도 귀족 가문 내지 거기에 버금가는 가문의 후손이고, 그가 이미 어렸을 때 가까운 조상대에서 몰락한 집안의 경우의 사람이 아닌가라는 그 합리적인 그 추정을 해볼 수가 있어요. 이른바 바보 온달을 평민 이하 사람이라고 보기에는 스토리의 정황이 잘 맞지가 않는 거죠. 지금 현 시대는 물론 조선시대의 시각으로도 봐서는 안 된다는 말씀이에요. 자, 그럼 계속 보면요. 바보 온달이라고 하였다. 평강왕 소여와 호제하여, 평강왕의 그 어린 그 여아가, 어린 딸이 뭐뭐 하길 좋아하다, 좋을 호자, 울기를 좋아해요. 그러니까 울기를 잘해요. 허거나 울었다는 얘기예요. 이 울제자는 그냥 흑흑흑 하고 흐느끼면서 우는 게 아니고 막 울부짖으면서 우는 거예요. 시끄럽게. 아이들 그렇게 우는 아이들 있잖아요. 그렇게 자주 울었다는 얘기예요. 호제. 왕희왈 여상제 하여 활아이하니, 왕이 말했는데 이 희자, 놀이 희자잖아요. 그러니까 놀리면서 말하는 거예요. 왕이 놀리면서 다음과 같이 말했다. 너였자, 너는 항상 울어서 나의 귀를 아주 시끄럽게 만들어. 떠들썩할 과일이에요. 아주 시끄럽고 그런 시끄럽고 떠들썩한, 그 떠들썩하게 할 괄자예요. 내 귀를 아주 시끄럽게 만들어. 장, 필, 부득위, 사대부처요. 성장하면 반드시 부득위 될 수가 없어. 사대부의 아내가 될 수가 없어요. 그렇게 울어대니까 이제 놀리면서 하는 말이죠. 당, 귀지, 우, 온달이라. 마땅히 귀지, 그를 보내다. 이거 시집 보낸다는 소리예요. 우 온달에게, 바보 온달에게 시집을 보내야겠다. 라고 하면서 왕매언지라. 왕이 매번 말을 하였다. 울 때마다 매번 그렇게 평강공주에게 그 말을 하였다. 급 연년 이팔하여 딸이 이거 해년자 나이도 돼요. 딸의 나이가 28, 28 청춘이라고 하죠. 28이 16에서 16세를 말하는 거예요. 16세가 됨에 미쳐서 그렇게 됨에 욕, 하가, 어, 상부, 고시하니 하고자 욕자 뭐뭐 하고 싶어 했다. 하가하고 하가시키고 싶어 했다. 시집 보낼 가짜거든요. 이거 여자 여자에다 집 가짜가 있으면 시집갈 가짜인데 하가라고 한 거는 이제 시집을 가는데 좀 낮은 계층에게 시집 보낼 때 이게 하가라고 씁니다. 그냥 가짜만 써도 되는데 하가라고 할 때는 이게 시집 보내는 그 사람이 왕이잖아요. 자기 신하 누구에게 보내, 자기보다 더 높은 사람은 없으니까 그 나라에서 자기 아랫사람 가문에 이제 보내니까 하가라고 한 거예요. 하가어 상부고씨. 상부라는 그 귀족 이름인 그 고씨 성에 상부 고씨에게 그 가문에 시집을 보내고자 하고자 보내려고 하니 공주 대활, 공주가 말하였는데 이 대자가 붙었잖아요. 대활. 그러니까 뭔가 마주대하면서 말했다는 얘기를 뭔가 따지려고 하는 그런 느낌이죠. 그러니까 공주가 대하여 그에 대해서 말하기를 다음과 같이 말했어요. 대왕 상어에 대왕께서 항상 말씀하시는 거에 여필위 온달지부라 하시더니 너는 반드시 온달의 아내가 될 것이다. 반드시 그렇게 돼야만 한다. 라고 하시더니 금하고로 개 전원호이까 지금 어떤 연고로 전의 말씀을 바꾸십니까? 예, 어조사 허자 의문형 종결사로 쓰인 거죠. 바꾸십니까? 필부도 유 불욕 시건연을 필부 짝필자인데요. 필부라고 하면 보통의 남자들, 여기 아내부자 쓰면 보통의 부인네들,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 보통 필부, 보통 남자들, 보통 사람들도 오히려 유자, 오히려 시건을 하려고 하지 않거늘 시건은 좀 약속한 걸 지키지 않는 그런 좀 하면 헛소리? 뭐 그렇게 말할 수 있죠. 헛소리. 왕한테 이렇게 헛소리라고 하면 욕이니까 아무튼 시건이라고 하겠습니다. 그 필부도 시건을 하려고 하지 않거늘 오히려 않거늘 황지존호이까 하물며 지극히 존귀한 분이 그렇게 하겠습니까? 지존, 지극히 높은 사람, 지존이야 말할 것이 없겠죠. 필부도 그런 거 안 하는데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고알 왕자 무희연이라 하니이다. 이게 고를 그러므로 말하기를 왕자무희연이라 합니다. 이런 의미로 번역을 할 수 있겠지만 여기서 고는 옛고자잖아요. 이게 원래 그러니까 고사성어할 때 고가 이걸 쓰거든요. 그러니까 고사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라는 의미로 보시는 게 더 정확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왕자무희연이라는 말이 있거든요. 사기, 중국의 최초의 역사서 사기, 사마천의 사기하고 그 이전에 저술된 여시침추, 거기에 천자무희연이라는 말이 있어요. 천자가 왕자거든요. 그러니까 왕노릇하는 자가 이제 천자예요. 옛날 주나라 이때는 그 천자를 왕이라고 그랬어요. 황제 이런 표현이 그때는 없었어요. 그래서 왕노릇하는 자는, 즉 천자는 장난삼아 하는 말이 없다. 이제 이런 말인데, 그 주나라 첫 번째 왕이 무왕이고 두 번째 왕이 그 무왕의 어린 아들 성왕인데, 이제 어릴 때 즉위를 하다 보니 약간 좀 이렇게 철이 없었죠. 당수구라고 자기 동생이 있는데 수구랑 이제 놀이를 하면서 오동잎으로 귤을 만들어서 이제 동생에게 아, 내가 이것으로 너를 제후로 봉하여 주리라 이제 이렇게 장난을 한 거예요. 이런 놀이를 하면서 노니까 어린 왕의 섭정을 해줬던 그 삼촌 주공이 그 강숙을 진짜 제후로 봉하기를 청했어요. 그랬더니 성왕이 아, 장난으로 한 말인데요 했다가 주공이 그때 한 말이에요. 왕은 희롱하는 말이 없습니다. 장난으로 하는 말이 없습니다. 근데 이 말은 왕은 입 밖에서 어떤 말이 튀어나오면 그게 반드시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거짓이나 장난거리 이런 식으로 함부로 말할 입이 아니란 얘기죠. 지금 거기에서 나온 이 천자무희연이라는 고사 성어라고 할 수 있어요. 거기에서 이제 이 천자 대신에 왕자로 바꾼 거예요. 왕노릇하는 자는 장난삼아 하는 말이 없습니다. 고사성어라고 이제 고사에서 말하기를 왕노릇하는 자는 장난삼아 말하는 것이 없습니다.
금 대왕지 명은 류이니 지금 대왕께서 하신 명은 잘못된 것이니 첩 불감 지승이니이다. 첩, 첩첩자잖아요. 이거는 이제 왜 왕의 딸인데 자기를 첩이라고 하냐? 이제 겸양어예요. 겸양어. 왜 조선시대 사극 보면은 왕비가 임금한테 신첩은 뭐 이러랍니다. 신첩이라는 말 쓰잖아요. 신하신자에서 첩첩자. 실제 직위가 첩이 아니고 본인을 이제 낮춰서 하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감히 지승하지 못하겠나이다. 이거 받들 승자, 계승하다, 이어받다, 승자. 이거 지자는 공경할지예요. 공경히 받아들이지 못하겠습니다. 감히 공경히 받아들이지 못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공주가 대답을 했습니다. 다시 처음부터 읽겠습니다. 온달은 고구려 평강왕 시인야라. 용모가 용종 가소나 중심즉 수연이라. 온달은 고구려 평강왕 때의 사람이다. 용모는 추레하니 웃을만 했지만 중심, 이 마음속은 속마음은 깨끗했다. 가신빈하여 상 걸식이 양모한데 파삼페리로 왕래어 시정간하니 시인이 목지 위 우온달이라 하니라. 집안이 매우 가난하여 항상 음식을 구걸하여서 그렇게 하여서 어머니를 봉양하였는데 너덜너덜한 옷에 해진 신발로 저자거리와 우물가 사이를 오가니 당시 사람들이 그를 지목하여 바보 온달이라고 하였다. 평강왕 소여와 호제하여 왕 희왈 여 상제하여 괄 아이하니 장필 부득위 사대부처요 당 귀지우 온달이라 라 하며 왕매언지라. 평강왕의 그 어린 딸이, 여자아이 딸이 울기를 좋아하여 울기를 잘해서 왕이 놀리며 말하길 너는 언제나 울면서 나의 귀를 시끄럽게 하니 잘하면 반드시 사대부의 처가 될 수가 없을 것이고 마땅히 바보 온달에게 시집을 보내야겠구나 라고 하며 왕이 매번 그것을 말하였다.
급 여년 이팔하여 욕하가어 상부 고시하니 공주대왈 대왕 상어에 여필위 온달지부라 하시더니 금하고로 개 전원호이까. 딸의 나이가 16세가 되자 거기에 미치자 상부 고씨에게 그 시집을 보내고자 하니 보내려고 하니 공주가 그에 대해서 말하기를 대왕께서 언제나 말씀하시는 것에 말씀하심에 너는 반드시 그 온달이 아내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시더니 지금 어떤 연고로 전에 하신 말씀을 바꾸십니까? 필부도 유불욕 시건이언을 황지존 호이까. 평범한 사내들도 오히려 약속을 지키지 않는 그런 식언을 하려고 하지 않는데 하물며 지극히 존귀하신 분이겠습니까? 고사에서 말하길 왕노릇하는 자는 장난삼아 하는 말이 없다라고 하나이다. 지금 대왕의 명은 잘못되었으니 저는 감히 공경하게 받아들이지 못하겠나이다.